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라 그러면 공부를 매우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는 원리와 응용으로 이루어져 있는 가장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을 완벽하게 익히고 문제를 열심히 많이 푸는 연습을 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공부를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질문을 많이 하세요. 책에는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내용을 이해했다면 부가적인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한다면 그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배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짧은 시간이라도 공부할 때 집중해서 했으면 좋겠고, 눈으로만 공부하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쓰면서 아니면은 뭐 밑줄을 치거나 필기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 졸리기도 덜 졸리고 잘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짜투리 시간 쓰기, 그게 좀 제 꿀팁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이동할 때, 밥 먹을 때, 자기 전 양치할 때 영어 단어를 외운다던가 수학 공식을 다시 기억을 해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되게 아껴 쓰면 시간이 많이 쓸 수 있는데 그 시간을 그냥 날려버린 학생들이 많거든요. 그게 좀 안타까워서 저는 이 꿀팁을 좀 전수해주고 싶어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법.
저는 이제 공부를 할 때 자기만의 노트를 하나 만드는 걸 추천해요. 이게 오답 노트든 개념 노트든 자기만의 노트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문제집이나 개념서를 계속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거기에서 필요한 정보들만 간단하게 추려서 노트에다가 필기를 하고 그 노트를 계속적으로 보는 게 공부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복습과 오답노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걸 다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적은 양의 문제를 풀더라도 그걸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더 long-term에서 봤을 때 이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틀린 문제를 반복하면서 그걸 완전히 내 거로 습득하면 나중에 시험 문제에 비슷한 유형이 나와도 틀리지 않고 볼 수 있지만, 무조건 양에만 초점을 맞추면 내가 전에 풀었던 문제라도 기억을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복습과 오답노트에 최우선 순위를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학교 공부에 되게 충실했습니다. 교과서를 이용해서 공부하고 학교 선생님 말씀을 잘 따라서 공부한 것이 저만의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학습 꿀팁 중에서는 가장 전형적인 방법이 어떤 과목이든 제가 만약에 이 문제를 풀면은 내 친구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줄 건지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내 친구들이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이해를 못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저런 부분에서 이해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 가르쳐주게 된다고 생각을 하면 내가 모든 방면에서 다 설명을 할 수 있을 만큼은 이해를 먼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3 때는 특히 공부를 하면서 다른 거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인터넷도 안 보고 SNS도 안 보고 반 친구들도 친한 친구들이랑 놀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렇게 이제 나머지 거를 신경을 쓰다 보면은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할 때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하는 게 나름의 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내신이나 수능이나 기출문제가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신도 어떤 과목의 선생님이 작년이나 재작년에 내셨던 문제들이 있으면 그거를 구해서 풀어보는 게 내신 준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수능도 마찬가지로 평가원이 냈던 문제들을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는 게 최적의 학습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수학이나 영어를 공부할 때 모두 반복 학습을 통한 공부를 하였는데요. 수학 같은 경우에도 틀린 문제를 한 달이나 두 달, 세 달이 지나고 나서 계속 다시 풀어보고, 영어 같은 경우에도 구문 학습을 하는데 같은 구문을 반복해서 여러 번 보면서 학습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공부할 때 모르는 게 나오면 일단 넘기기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천천히 그리고 꼼꼼하게 무조건 100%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학습에 임했을 때 효율이 좋았던 게 기억이 나서 학생들도 만약에 공부를 할 때 한 번 볼 때 잘하자라는 마인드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문과 수학이든 요즘 이과 수학이든 전부 많은 양을 기본으로 학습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 같아요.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 그 속에서 효율을 찾을 수 있고 그래야 더 높은 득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념을 어느 정도 잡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제 학습 꿀팁입니다.
제가 수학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수학을 풀 때 유형별로 풀이법이나 접근법을 모두 소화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1년을 열심히 꾸역꾸역 유형들을 소화해냈고 결국에는 비슷한 유형에서 나오는 수능 수학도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고 유형별로 풀이법을 기억해두는 학습법이 굉장히 저한테 효과적인 공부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단원을 공부할 때 개념서를 끝내고 개념서 1단원을 끝내면 이제 유형서 1단원, 그다음 기출 1단원 이런 식으로 한 단원씩 공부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공부하면서 한 문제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하게 푸는 걸 많이 좋아했어요. 이제 한 문제를 한 가지 방법으로 풀었다고 좋아하지 말고 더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푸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